네, 영어학원이에요. <clears throat>
네, 문의 드리려고 전화드렸는데요.
네.
그 혹시 아이엘츠도 지금 반을 운영하시나요?
네, 진행되고 있어요.
아, 네. 그 혹시 시간이 어떻게 되나요?
어, 월수금 세 시나 여섯 시요.
세 시랑 여섯 시요?
여섯 시. 네네.
저녁 여섯 시?
네네.
어, 아, 그럼 금액은 어느 정도, 저는 시험 전에 봤었고요.
아이엘츠 시험 보셨어요?
네, 지금 기간이 지나가지고 이 년, 다시
네. 몇 점이 나왔는데 몇 점을 받으시고 싶으신 거예요?
지금 육 점 오 나왔는데요, 원래.
아카데믹으로 육 점 오가 나왔는데.
네, 근데 한 칠 정도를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다시 보는 거라.
네.
근데 가능할, 거기서 수강이 가능할까 해가지고요. 그 정도.
네, 뭐 수강은 당연히 가능하죠. 그런데 언제 육 점 오를 받으셨어요?
그래서 이 년 전이에요, 그게. 이제 지나서 이 년이 지났는데, 네네.
이 년 전에? 음, 어떤 영역이, 어떤 영역이 가장 안 나오셨어요?
만료돼서 다시, 라이팅이 가장 안 좋, 안 좋, 안 좋았어요. 라이팅이 오 점 오 나오니까.
라이팅이 안 좋으셨어요?
네네.
아, 그 구문 공부를 좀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만약에 그렇다면 구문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고, 뭐, 나머지 공부는 해오시던 틀이 있으실 테니까,
네. 네네.
어, 해오던 틀에서 본인이 이제 공부를 하실 부분은 하시면 되고,
네.
이제 구문에 대한 학습은, 어, 그, 첨삭 지도가 들어가거든요.
네네네. 그럼, 라- 그럼 writing만 일단 반이 writing만 들어가는 건가요? 제가 그렇게 한다고 하면?
어, 이제 지금,
종합반이 아니고 그냥 writing만 하는 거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이제 수업료의 문제니까요.
아, 네네네.
네, 수업료의 문제니까, <clears throat> 우선은 뭐 이것저것 수업을 다 받으시면 수업료가 많이 올라가니까, 어, 지금 본인이,
음. 한, 한 어느 정도까지 되나요? 그래서 종합으로 받으면?
그러니까 그 과목당 사십팔만 원이니까,
아, 과목당이 그렇게 돼요?
네네네. 그러니까 칠 점 영을 목표로 한다.
음,
예를 들어서 뭐 그 점수가 낮은 경우에는 차근차근히 이제 공부를 해가면 되는데, 본인 같은 경우는 아카데믹 육 점 오를 맞은 경험이 있으면 본인이 이제 그 공부했던 기억을 되살려서 다시 한번 <clears throat> 내용 정리를 하고 학습을 해내실 수 있는 그런 경험치가 있으시니까 하시면 되는 거고, 그걸 굳이 뭐 학원에서 어, 경비를 지출해가면서 하실 필요는 없잖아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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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네네. 그러니까 부족한 부분만 해서 하라고 말씀하는 말씀이시잖아요, 지금?
그러면은, 아, 그렇죠. 그래야 빨리 점수가 나오죠.
네, 네. 네네네네.
이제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네. 그 두 시간, 그러면은 월수 두 시간씩인가요? 한 시간인가요? 두 시간인가요? 시간이?
어, 어, 월수금 오셔서 한 시간 이십 분이에요.
네. 한 시간, 네. 아, 한 시간 이십 분이요? 네, 알겠습니다.
네네.
네, 제가 확인해보고 다시 한번 연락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